최근 영국 언론에서 주목받고 있는 주인공은 손흥민입니다. 그는 축구 전문가들로부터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찬사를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뛰어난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탁월한 리더십 능력에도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몇 차례의 패배로 팀 컨디션이 좋지 않았지만 손흥민의 노력은 명백합니다. 특히 최근 뉴캐슬전에서 두 골을 터뜨린 히샬리송보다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히샬리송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3개월 만에 득점한 성과에 눈물을 감추지 못했는데 이뿐만 아니라 손흥민의 역할에 대한 언급으로도 화제를 모았습니다. 더불어 네이마르가 보낸 메시지도 손흥민의 인기를 높였습니다. 전 세계 축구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손흥민은 토트넘 주장으로서의 신뢰를 점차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히샬리송의 인터뷰에서 일어난 일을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 호스퍼는 11일 오전 1시 30분에 런던의 Tottenham Hotspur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2023-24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에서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4대1로 이기며 승점을 30점으로 올려 리그 5위에 올랐습니다. 이 경기에서 토트넘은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지난 5경기 동안 무승을 기록하며 어려움에 처한 토트넘은 시즌 초에는 10경기 무패 행진을 펼치며 일시적으로 선두 자리에 올랐지만 지난달 첼시와의 경기에서 시즌 첫 패배를 당한 후 부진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패배뿐만 아니라 핵심 선수들의 부상 문제도 팀에 어려움을 안겼습니다. 여름에 새로 합류한 제임스 메디슨과 미키 반 더 벤은 부상으로 인해 팀에서 이탈하였고 로메로는 다이렉트 퇴장으로 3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최근 토트넘이 경쟁 상대인 울버햄튼과 아스톤 빌라와의 2연전에서 패배를 기록하고 맨체스터 시티와는 무승부로 한 점을 따왔지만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게 패배를 당하며 어두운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은 확연한 반등을 이루었습니다. 초반부터 토트넘은 파상 공세를 펼치며 전반 26분에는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손흥민은 트리피어를 따돌리고 환상적인 크로스로 우도기가 골을 넣도록 도왔습니다. 전반 38분에는 다시 한번 손흥민이 트리피어를 제치고 히샬리송이 추가골을 기록했습니다. 후반전에도 토트넘은 흐름을 이어갔고 후반 15분에는 포로의 정확한 패스가 히샬리송에게 전달되어 침착하게 골을 넣었습니다. 후반 40분에는 손흥민이 페널티킥으로 네 번째 골을 만들었지만 막판에 한 골을 내주며 4대1로 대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경기에서의 주인공은 역시 손흥민이었습니다.
한 골 2도움으로 총 3골에 직접 기여했으며 특히 리그 10호 골을 성공시켜 엘링 홀란드, 모하메드 살라를 따라가며 득점 순위 3위에 올랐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8시즌 연속으로 리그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여 웨인 루니, 프랭크 램파드, 세르히오 아구에로, 해리 케인, 티에리 앙리, 사디오 마네와 함께 기록의 7번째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히샬리송의 멀티골도 기쁜 소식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시즌에 토트넘에 합류한 히샬리송은 큰 기대를 받았지만 리그에서 한 골만을 기록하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번 시즌 초반에도 어려운 시기를 겪은 히샬리송은 원톱으로 출전하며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지 못하고 건강 문제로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까지 겪었습니다. 히샬리송은 10월 말 이후 약 한 달 동안 휴식을 취한 후 맨시티 경기에서 복귀하고 이어 웨스트햄전에서 교체 출전했습니다. 히샬리송의 뉴캐슬전 선발 출전은 부상 회복 이후 첫 경기로 전반 38분에 손흥민의 cutback을 받아 골을 넣어 약 3개월 만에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은 더불어 히샬리송의 수술 결정에 대한 자문자답을 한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그는 말하였습니다. 히샬리송이 골을 넣은 모습을 보게 되어 기뻤다. 그는 나와 비슷한 통증을 겪고 있었다. 히샬리송이 수술을 미룰지 말지 고민하고 있을 때 나는 가능한 한 빨리 수술을 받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다. 또한 오늘 경기에서 히샬리송이 몸놀림이 부드러워 보이고 골을 넣는 모습을 보여줘 정말 기뻤다. 히샬리송의 골은 팀에 큰 도움이 되었을 뿐 아니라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더 큰 기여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손흥민은 말했습니다. 손흥민의 겸손함이 다시 한번 빛난 것은 경기 후 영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한 골 2도움 대신 이제 막 두 골을 넣은 히샬리송을 특별히 칭찬했는데 이는 팬들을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손흥민의 리더십은 토트넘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특히 이번 경기에서 그의 노력과 공헌을 인정받아 많은 전문가들이 그를 뉴캐슬전 최고의 선수로 선정했습니다. 그러나 특히 토트넘의 전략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손흥민과 히샬리송의 포지션 변화였습니다. 손흥민은 윙 공격수로 물러나며 팀의 새로운 창조적인 플레이를 선보이고 히샬리송은 원톱 공격수로 나서며 득점에 집중했습니다. 영국 언론은 손흥민이 해당 포지션에서 더욱 편안하게 뛰며 상대 수비수들을 혼란에 빠뜨리며 팀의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전방적인 지원 덕분에 히샬리송과 우도기의 득점이 가능해졌으며 이번 경기에서 그의 기여와 노력이 높게 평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히샬리송은 브라질 언론과의 단독 인터뷰에서 뉴캐슬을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둔 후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전술적 변화를 제안한 손흥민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뜻을 표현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나의 건강이 좋지 않았다는 사실은 모두가 잘 알고 있죠. 이러한 상황은 내게 많은 우울함을 안겨주었고 특히 심리적인 부분에서 더욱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였다. 때문에 나는 예전처럼 골을 넣을 수 없게 될 것이라는 생각까지 했다. 그런데 소니가 나를 새로운 희망으로 이끌어 주었다. 이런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손흥민 주장, 그리고 토트넘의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그리고 팬들까지 모두 나를 버리지 않고 지지해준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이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다. 마지막 경기는 정말 꿈같은 경험이었다. 경기 이전에는 많은 긴장 속에서 있었지만 소니님의 격려 덕분에 힘을 얻었다. 아마도 앞으로 더 많은 자신감을 찾게 될 것 같다. 이런 변화와 성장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며 소니와 토트넘 그리고 팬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한다. 히샬리송은 어려운 시간과 손흥민의 지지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손흥민에 대한 감사 인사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 입단한 이후로 히샬리송의 관심과 사랑을 받아왔으며 두 선수의 친분은 팬들을 감탄케 했습니다. 히샬리송은 또한 브라질 대표팀 동료인 축구 레전드 네이마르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나와 네이마르는 자주 소소한 이야기를 주고받아왔다. 그 중에 손흥민에 대해 얘기했더라. 네이마르는 곧 손흥민을 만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고 언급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손흥민의 축구 실력을 칭찬했어. 우리가 곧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다. 히샬리송의 솔직한 이야기는 브라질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여러 팬들은 손흥민의 소셜미디어에 감사의 뜻을 전하며 히샬리송에게 힘이 되길 바랐습니다. 이전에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골키퍼 비카리오를 칭찬하며 이탈리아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토트넘은 세계적인 선수인 네이마르의 칭찬을 받고 있는 손흥민 주장의 리더십으로 이끌어지고 있으며 향후 경기에서도 높은 수준의 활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노팅엄 포레스트와 맞붙게 되는데 축구 전문가들은 현재 전략을 유지한다면 토트넘이 완전 승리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더 손흥민의 역할 외에도 선수들이 욕심을 조절하고 팀의 목표를 고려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몇몇 토트넘 선수들의 과도한 욕심이 이전 경기에 패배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소식을 마치며 여러분의 시청에 감사드리며 더 많은 소식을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